<목소리> 와 야, 러브 투어 어, 키스 미나링2 조에요 2조야네와젠장해요 젊은 해요어 준비해요? 해줘요죽음해 줘. 자, 준비한요 내가 오늘 너를. 요뭐야 오늘 <목소리> 너뭐뭐 여보, 입맞춤하러 내가 달려간다! 예! 오, 진짜 이거, 반응이 안 되는데. 자, 2주 출발합니다. 준비! 준비! 네. 아, <laughs> kiss me down Kiss me Kiss me tonight. 저기봐저기봐저기봐 저기만. 사랑하는 거 아니죠? 어, 정말, 정말 좋아요. 기억해야지, 기억 안 돼. 사랑만으로는 안 돼. 이 게임 만을 때만 해지 어머! 민망 민망 민망이야! 어머! 이 어머! 민이야 어머! 아니, 저왜 다른 부인한테 가요? 아, 어지러워가지고요, 몰랐어요. 아, 아니, 몰랐죠? 저기요, 변하잖아. 사람하 나가 물 마시냐? 사람하 나가 큰일 났어요 지금. 어, 큰일 났어요, 지금. 어, 사랑만으로는 되지 않는 일이 많이 아, 있는 것 같습니다. 아, 아니 너무 키스 에 열중했어요. 아, 아, 키스 에열중했고요 아, 자, 이제 마지막 조 나와주세요. 자, 마지막 조. 자, 어. 자, 마지막 우리 어, 형님들 대결입니다. 노장 대결이네요. 아, 그래요. 어. 아, 둘다 벌써. 아, 죽은 조예요. 아, 아, 죽음의 조가 아니라 이미 죽은 조. <laughs> 표정 봐, 표정 봐. 최연아씨. 미동이 네. 없어요, 진짜. 왜 이렇게 표정이 네. 없어요? 아, 가는 것보다 키스가 긴장이 돼요? 다 걱정이 돼요. 아, 걱정이 돼요. 걱정이 되고. <laughs> 어, 그네요 어, 자, 각오한 말씀 좀 들어볼게요. 자, 여보! 그냥 걸어오지, 일로와. 네. <laughs> 여보! 기대하지 마! <laughs> 못 갈지 몰라. 아니, 신경 없어. 잠깐 얘기야. <laughs> 우리 시니어 두 분. 코끼리 곧 다섯 바퀴로 하겠습니다. 다섯 바퀴 다섯 바퀴요? 아니, 왜냐면 코를, 코를 못 잡아, 지금. 갑니다. 준비! 아, 하나. 아, 하나. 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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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.